미주선교회 미주선교회 사명의 길 가리라. 오 할렐루야 땅끝 이르러.
할렐루야. 아멘. 오늘 같이 읽으신 요한복음 이십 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예배를 드리신 여러분들을 자유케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어릴 때 여러분 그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얼음땡이라는 놀이를 어 많이 했었습니다. 뭐 이제 다 어른이 되고 나서는 뭐 할 일이 거의 없지만 교회학교 교장으로 발령이 나서 갔으니까 예화도 이제 그 맞춰서 바꿔야 돼가지고 생각하다 보니까 얼음땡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얼음땡은 가위바위보에서 술래를 정한 다음에 그 술래가 나머지 친구들을 잡으러 다닙니다. 막 뛰어가서 이제 친구들 잡으러 가는데 이제 술래가 가까이 오면 얼음하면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건드려도 죽지 않아요. 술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얼음하면 그 얼음한 친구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 친구를 또 잡으러 막 쫓아갑니다. 아이들이 하는 놀이에요. 쫓아가서 그 아이가 이제 그 술래가 또 잡으러 가면 또 얼음하면 또 못, 못 건드리고 찰나의 순간에 탁 쳐야 이제 자기가 술래를 벗어날 수 있는데 얼음한 친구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춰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다가 다른 친구들이 이제 얼음 안 한 다른 친구들이 막 뛰어와가지고 얼음한 친구 땡 하고 쳐줍니다. 그때까지는 얼음한 상태로 계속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그 얼음땡을 많이 하고 놀았는데 한 번은 지금까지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 보면 그때 되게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이제 술래가 아니고 도망다녔는데 술래가 막 저를 찾으러 그 뛰어오길래 같이 도망갔습니다. 도망가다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거기서 이제 거의 죽을랑말랑한 그 타임에 얼음 딱 해서 살았어요. 살았는데 중요한 거는 저만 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제가 거기서 얼음했다는 거를 몰라가지고 아무도 저를 땡 하러, 땡 해주러 오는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면 오겠지. 근데 그때는 또 어렸을 때니까 더 순수해가지고 지금도 순수하지만 오염됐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때는 더 순수, 어렸으니까 더 순수해가지고 얼음을 했으니까 누가 땡 쳐줄 때까지 난 여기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거기 계속 있다가 해가 졌는데도 아무도 저를 땡 해주러 오지 않아서 울면서 집에 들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어, 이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술래가 나를 어, 잡으러 쫓아오면 두려운 마음에 얼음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그 얼음한 것은 어, 누가 와서 땡을 해줘야 풀리는데 뭐 때문에 얼음했는지도 다 잊어버려서 그 순간이 와도 나는 얼음한 상태로 그대로 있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저 얼음땡이 생각이 났습니다. 혹시 이 자리 가운데 어떤 이유로 인하여서 누군가 나를 잡으러 와서 어떤 여러 가지 사업의 문제, 뭐 직장의 문제, 사람과의 문제들로 인해서 두려워하다가 혹시 그 자리에서 얼음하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유케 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얼음한 제자들을 자유케 해 주셨는데 어떻게 자유케 하셨는가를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완전한 사랑으로 얼음을 녹여주십니다. 입니다. 완전한 사랑으로 얼음을 녹여주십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합니다. 안식 후 첫날이면 언제죠? 그렇죠. 오늘. 오늘이에요. 오늘 주일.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주일을 지킵니다. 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막 역사하시는 그 날이 주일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과 같이 예수님이 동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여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안식 후 첫날 저녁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무엇을 하셨는가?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쭉 읽어봤습니다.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다라고 성경에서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으니까, 사라지셨으니까 제자들은 당연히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 십자가의 형틀에 죽었다는 것은 가장 지금, 지금까지도 가장 잔인하게 그 형틀에 매달아서 죽인 것입니다. 비참하고 처참하고 수치심 가득한 그러한 형틀로 죽인 것이 십자가형인데 그 모습을 제자들이 보았으니까 두려움이 엄습해 왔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분들도 그 모습을 진짜 현장에서 보셨다면 베드로처럼 다 도망갔을 것입니다. 그게 당연한 것입니다. 누가 내 옆에 같이 지내던 친구가 붙잡혀갖고 감옥에 갔는데 감옥에 가자마자 처참하게 사형당했다. 그러면 나 저 사람이랑 관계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문을 닫아 걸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두려움 때문에 얼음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던 제자들을 찾아가시더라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그 부활하시자마자 예수님이 그날 주일날 뭐 하셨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한 것은 어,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무덤가에 있었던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시고 오전에 다른 여인들을 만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에 보면 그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오후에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만난 후에 베드로를 따로 만나주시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저녁 때에는 이제 두려워서 벌벌 떨며 문을 다 닫아 걸고 등화건, 등화관제한 제자들을, 두려워서 다 숨어버린 제자들을 예수님이 그 문을 뚫고 들어가셔서 가운데 서가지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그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읽는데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이유가 있죠, 다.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하고 싶으셨던 게 뭘까? 여러분, 제가 군대를 가, 군대 갔다 왔습니다. 군대. 군대 갔다 왔는데, 음, 군대 가서 첫 휴가를 나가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뭘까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그쵸. 제가 몇, 몇 바닥을 적었어요. 짜장면부터 시작해가지고 먹고 싶은 걸 다 적었는데 제가 그렇게 먹고 싶은 게 많은지 몰랐어요. 적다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페이지 정도 막 적어놨는데 나가면 이걸 꼭 먹으리라 이걸 적었는데 정작 나오니까 거의 열 명, 그 제가 첫 휴가 나갈 때 열 명, 동기들이랑 열 명 나왔는데 그 열 명 동기들 중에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여자친구를 만나든가 아니면 엄마를 만나러 가든가. 먹는 거는 나중 문제고 제일 먼저 휴가 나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여자친구를 만나든지 엄마를 만나는 겁니다. 저는 누구를 만나러 갔을까요? 왜 엄마라고 하시는 거죠? <laughs> 맞, 맞습니다. 엄마를 만나러 갔어요. 열 명 나왔는데 아홉 명은 다 여자친구 만나러 갔는데 저만 혼자 엄마 만나러 갔습니다. 왜냐면 여자친구가 없었어요. 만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잘 결혼해서 살고 있지만 그때는 이제 엄마를 만나러 갔어요. 근데 공통점은 둘 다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먹고 싶은 것 있지만 어, 휴가 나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읽다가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무슨 마음을 가지고 지셨을까? 그리고 그 모든 고통과 고난을 다 견뎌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저는 오늘 본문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시자마자 제일 부활하시자마자 하신 것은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시고 제자들 만나러 다녔어요.
여인들 만나, 막달라 마리아 만나주시고 여인들 만나주시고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 만나주시고 베드로 만나주시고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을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죽음도 막아놓을 수 없었구나. 여러분, 두려워서 얼음이 되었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두려움에 벌벌 떨며 문을 닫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걸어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무엇도 끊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음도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문제로 말미암아 얼음이 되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그 마음 가운데 들어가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시면 우리의 얼어붙었던 마음은 녹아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은 두려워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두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벌벌 떨고 문을 다 닫아 걸고 불을 다 껐지만 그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제자들 마음 가운데 찾아가신 것입니다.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를 만지게 하심으로 내가 예수, 내가 너희의 예수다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문제로 말미암아 얼어붙었을지라도 주님께서 다 자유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을 받게 하심으로 얼음을 녹여주십니다. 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려움에 문을 닫아 걸고 숨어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찾아가셔서 그 얼음을 녹여주시는 방법을 보니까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후 불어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말씀으로만 성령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후 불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처음에 시작할 때 인간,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흙덩어리가 생명이 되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움 가운데 얼어붙어 있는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냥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후 불었다는 것입니다. 숨을 내쉬었다는 것입니다.
그 숨이 그 제자들의 삶 가운데로 흘러 들어가면서 얼어붙었던 얼음이 녹아진 것입니다. 구약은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흙덩어리가 생명이 됐다고 말하고, 신약은 얼어붙었던 제자들, 두려움으로 얼어붙었던 제자들이 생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숨으로 말미암아 녹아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주 선교회 위에 하나님의 성령이 불어오면 모든 문제들이 자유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의 영이 임하는 곳에 자유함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선교회 가운데 임하면 모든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고 얼어붙었던 것들이 녹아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죄사함의 권세를 사용하게 하심으로 얼음을 녹여주십니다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진다. 그런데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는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제가 이 본문, 요 구절 때문에 오늘 본문을 선택했는데, 여러분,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진다. 야, 멋있지요. 멋있습니다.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진다. 근데 저는 그 뒤에 있는 문장이 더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아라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이 죄를 사하라는 것입니다. 죄를 사하면 너희, 너희가 죄를 사하면 사하여, 사하여질 것이다. 그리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지 아십니까? 죄를 사하다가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거 있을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그 주변에 그때 당시에 뭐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다 뭐 제사장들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건 다 인정하고 그냥 못 본 척 할 수 있는데 죄를 사하는 것만큼은 못 본 척 할 수가 없었어요. 이 당시에는 그것이 신성 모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병자를 고치고 문제를 해결하고 또 가난한 자들과 함께 식사를 같이 하는 거 뭐 괜찮아. 그런 거는 이해할 수 있는데 딱 한 가지, 죄는 사하지 마라 라는 거였어요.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죄를 사하시니까 예수님을 붙잡아서 죽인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셔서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도 죄를 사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죄를 사하면 사하여질 것인데 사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죄를 사하는 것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는 것 맞습니다. 사람이 죄를 사하면 신성모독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러셨냐면 성령을 받으라라고 말씀하시고 죄를 사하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순서가 먼저입니다. 성, 성령을 받는 게 먼저예요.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성령이 죄를 사하는 거지 내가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닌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시는 것이 죄를 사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면 죄를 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를 사한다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아피아미라고 말합니다. 풀어놓아, 풀어놓다, 놓아주다 이런 뜻입니다. 용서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에 묶여 있었던 것을 풀어놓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를 사하는 것이래요. 여러분, 이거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그 기도하는 것이 그 사람이 묶인 것으로부터 풀림받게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나가서 성령 받고 나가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 그 모든 죄가 풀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 성경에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셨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가장 먼저 하신 것, 죄를 사하라는 것입니다. 찾아다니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주의 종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 받은 모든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하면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 하면 그대로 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안 하는 게 문제예요. 안 하는 게. 안 하면 그대로 두는 거예요. 그럼 저희 집에 그 이제 분리수거를 하려고 이렇게 분리수거를 다 분리해 놨어요. 뭐 종이, 뭐 비닐, 캔, 뭐 플라스틱 다 준, 이렇게 해놨는데 분리수거를 이렇게 막 이제 놓잖아요. 그러면 쌓아지면 쌓아지면 갖다 버려야 됩니다. 갖다 버려야 되는데 이 집에서 복불복이에요. 복불복. 이제 쌓아졌을 때 그거 본 사람이 갖다 버려야 되는데 안 갖다 버리면 이제 서로 그게 네 책임이니 내 책임이니 그러는데, 그리고 이제 그거를 안 갖다 놓고 이제 서로 눈치 싸움하고 있으면 이제 계속 그게 쌓이잖아요. 사람이 살면서 이제 쓰레기는 계속 나오고. 근데 문 열고 들어갔을 때 치우지 않으면 그 쓰레기들이 넘칠 때가 있습니다. 그 발에 치일 때도 있고. 그러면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이거 빨리 갖다 누가 갖다 버리라고. 저희 딸이 이제 고이고 이제 아들이 중삼인데 이제 애들이 집에, 집에 들어오면 그때 다 같이 가자 막 이러면서 그러다가 결국 안 버리고 쌓이고 막 계속 그러는데, 여러분, 쓰레기는 쌓이는 것이더라고요. 쌓일 때마다 갖다 버려야 됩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로 두면 쌓이는 것입니다. 쌓인 것을 보면 갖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는 하나님의 성령 받은 사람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 권사님이 기도해 주셨을 때 제가 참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 육삼 대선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지금 이 나라와 민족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잘잘못을 따지기 이전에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가난의 극치를 달리고 있었는데, 먼저 왔던 나라였는데 이렇게 부흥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우리는 다 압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땅이 건국되고 난 다음에 최대의 영광을 지금 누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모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인데 잊고 살아갑니다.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누가 이 은혜를 줬는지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어려울 때 얼마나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하러 산에도 올라가고 철야도 하고 금식도 했습니까? 지금 그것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 받은 사람이 죄를 볼 줄 아는 것입니다. 죄를 눈에, 죄가 눈에 보이면 갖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죄는 쌓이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한 두 달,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이제 그 인터넷을 하다가, 어, 이 기사가 하나 떴는데, 여러분, 그, 이 저, 그, 뭐야, 저주 인형이라고 아세요? 저주 인형? 저주 인형이라고 옛날에 그 사극 같은 데 보면 지푸라기 같은 걸로 사람 모양 만들어가지고 부적 붙이고 사람 이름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칼로 찌르고 뭐 화살로 쏘고 막 그래가지고 이 불, 나중엔 불태워버리는 건데, 그게 사극 보면은 이제 무당들이 하던 짓인데 그게 그 인터넷 네이버에 올라온 거예요. 그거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판매. 검은색 지푸라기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판매를 하는데 가격은 만 원이에요. 그 가격은 만 원인데 그거를 사가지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까지 다 사용 설명서처럼 다 있어요. 그걸 사가지고 미워하는 사람 이름 적어가지고 붙이고 부적을 붙인 다음에 바늘로 콕콕 찔러라. 그리고 뭐 칼로 찔러라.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 스트레스가 풀리면 어디에 사람들 안 보이는 데 가서 불태워서 없애버려라. 그러면 스트레스가 해소될 거다. 야, 근데 이거를 누가 사는지 아세요? 기가 막히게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산대요. 중고등학교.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야, 이거를, 이거를 무당들이 하던 이거 티비에서나 보던 이거를 만 원, 그러니까 이제 그 부모님들이 바쁘니까 아이들한테 용돈을 주고 그냥 그 방목하는 아이들이 그냥 엄마 아빠 믿고 친구들 미울 때 그거를 구매해가지고 사서 친구들 이름 붙이고 엄마 아빠 이름 붙이고 선생님 이름 붙여가지고 바늘로 콕콕 찌르다가 불 태워서 없애버린대요. 제가 그걸 보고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계속 기도했어요. 아니, 아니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사리분별을 할 수 있는 어른들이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텐데 아이들이 이게 무분별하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예수, 예수 잘 믿고 예배 잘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나라인데, 그래서 복 받았던 나라인데 지금 세상 곳곳에 이런 것들이 판치고 있고, 유튜브를 열어보면요, 옛날에 무당들은 무당 옷을 입고 칼춤 추고 이렇게 해서 아, 저 사람 무당이구나, 가까이만 안 돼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유튜브 열어보면 젊고 아리따운 여자들이 그냥 정장 입고 유튜브 채널을 열어가지고 아이들 상담해 준다고 채널을 운영합니다. 그럼 아이들이 학교에서 또 공부하다 스트레스 받은 아이들이 그 채널에 들어가서 상담을 받아요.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무당이야. 여자 무당.
그러니까 그게 곳곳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무분별하게 그냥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 말고 악한 영들에게 짓밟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입니다. 죄. 죄. 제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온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성령 받은 사람이 그 죄를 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 죄를 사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서운 말입니다. 그냥 생각할 때 어, 내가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를 내가 나한테, 내가 나한테 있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걸 그대로 두면 그 책임도 나한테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령 받으셨습니까? 아멘이라고 하셨으니까 큰일 났어요. 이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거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우리 권사님처럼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그래서 제가 교회학교 교장으로 간 것 같아요. 교회학교 교장으로. 그것 때문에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 갑자기 발령내가지고 교회학교 교장으로 보내버렸어요. 강서대교구에서 잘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의 역할이 중요하더라고요. 세상에 나가서 학교에 가면 학교에서 하나님 얘기도 못하게 한대요. 교회 얘기도 못하게 한대요. 그리고 아이들이 싸우고 있어요. 교회 가기 위해서. 학원에서 이제 여름 성경학교 시즌이 다가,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시즌이 다가오는데 아이들이 싸워야 돼요. 협상을 해야 돼요. 내가 이만큼 할 테니까 보내주세요. 그러면서 수련회를 오더라고요. 어떤 친구들은 못 와요. 엄마들이 믿음이 없으면 또 더 못 와요. 외롭게 쓸쓸하게 싸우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아이들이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기, 우리가 기도해주고 중보해줘야죠. 여러분, 이 나라와 민족 죄를 그대로 두지 말고 여러분 치워야 됩니다. 보이는 사람이 치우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치우겠지. 그럼 쌓인, 쌓이는 거고, 쌓이다 보면 서로 네 책임 내 책임하면서 또 싸우더라고요. 쌓이면 싸웁니다. 쌓이면 싸워. 그러니까 쌓이지 않도록 그때그때 치워야 되는데, 여러분, 죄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어려워요, 치우기가. 그래서 성령을 항상 받아야 되고, 성령 받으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볼 때 안타깝고 마음이 아파서 견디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놓고 기도하게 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미주선교회가 그 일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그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얼음을 녹여주시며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은 여러분에게 귀한 일을 맡기시기 위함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죄를 사하시고 다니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 죽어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나사로가 수족의 배, 배를 두, 도, 어, 배, 배를 두르고 나왔어요. 걸어 나왔어요. 근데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이 살리셨으니까 나머지도 예수님이 하셔야 되는데 옆에 있는 제자들 또 사람들에게 말씀하셨, 말씀하셨겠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것은 나사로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는 그 말씀은 제자들과 가족들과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미주선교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아멘.
여러분 눈에 풀어놓아 다니게 할 나사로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가서 손을 얹고 기도하든지 끌어안아 주든지 또 나라를 위해서 무릎 꿇고 눈물로 기도하든지 하셔야 합니다. 이 죄를 빨리 해결하지 아니하면 이 나라가 어떻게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예수 잘 믿는 나라였는데 무당이 판치는 나라가 되었고 골목길에 어느 순간 이 점집이 없었는데 갑자기 점집이 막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뭐 철학관 이런 이름으로 냈는데 아예 이제 당당하게 무당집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을 걸고 사람들이 뭐라고 안 하니까. 그 예능 티비를 틀어보면 다 무당들이 무당 옷을 입고 나와가지고 상담해주고 이러고 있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럼 기가 막, 기가 막혀만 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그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문제 또한 해결해 주실 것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짧게 한 우리 일, 이 분 정도라도 함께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할 텐데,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성령을 받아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내가 성령을 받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눈과 내 마음을 열어주셔서 내 눈에 죄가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죄를 사할 수 있는, 그 죄를 풀어서 없애버릴 수 있는, 제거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 세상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겠지만 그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 믿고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 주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